네, 한국각자협회 영월지부 김철사입니다. 취미로 나와서 서각을 하는 회원들 모임입니다. 그래갖고 이쪽 공길리서부터 저쪽 중동면까지 7군데를 현판을 해서 달았어요. 각 마을마다 정자들은 다 있는데 현판이 없으니까 이거 뭐 하나 빠진 것 같아가지고 현판을 다 달아놓고 보니까 아주 모양이 그게 아니에요. 그래 이렇게 현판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이거 이제 하고선 도색하는 거고요. 여기 이제 소단 이게 농업기술센터 그 주차장에 그 현판 걸은 거예요 지금. 나보다 많네. <laughs> 그래 이렇게 해갖고 현판을 달아줬더니 반응들이 좋아요. 좋고 외부에서 온 관광객들이 이걸 포토존으로 해가지고선 이걸 배경으로 사진들을 많이 찍고 다 좋은데, 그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이 사업을 하고 나서 몇몇 이장들한테 욕을 바가지로 먹었어요. 어느 누구네는 해주고 누구는 안 해주냐고. 그래갖고 원망도 많이 듣고, 그래서 이거, 앞으로 이 사업이 또 있으면 당신네들 거부터 먼저 해주겠다고 그래놓고 지금 무마가 됐는데, 하여튼 앞으로 좀 잘 좀 부탁합니다.